Fortnite became the world's number one game because it's casual and it's just so easy. Mm. When I play Fortnite with Koreans, I find it especially, mm, I don't know, easy. Easy.
건들지 말아야 할 걸 건드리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픽티비의 강지완입니다. 그, 여러분이 영어 공부하실 때 가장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마 영어 발음이실 텐데요. 그 영어 발음은 쉽게 잘 늘지도 않는 것 같고, 그리고 누가 봐주는 것이 아니라서 어, 이렇게 개선되는 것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약점이 있죠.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요즘에는 영어를 번역해주는 그 번역기들이 참 잘 나와 있죠. 그래서 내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영어로 바꾸는 것은 사실 어렵지 않은 시대가 되었습니다. 네, 제가 미리 영상 한번 올린 적이 있고요. 네, 그래서 상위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어, 좋은 영어 컨텐츠를 갖더라도 나의 소리 전달력 문제 때문에 잘 전달이 안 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여러분의 발음을 좋게 만들 수 있을지, 네, 그것도 무료로 말이죠. 네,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여러 포탈 사이트, 네이버나 다음 같은 사이트에서 그 영어 사전에 들어가면 발음 듣기를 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그 발음을 따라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발음이 잘 따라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네, 그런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네, 정작 우리가 문장으로 말할 때 그것을 평가해 주는 것은 없죠. 그리고 외국인을 직접 뭐 보통 한 시간에 오만 원씩 이렇게 집으로 또는 카페로 오게 해서 말을 하다 보면 오, 이 사람이 무조건 나보고 You speak good English, excellent 이렇게만 하지 뭔가 틀렸다고 얘기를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괜히 말을 했다가 어, 기분이 나빠지고 또 안 불러주면, 예, 그런 것도 문제니까 약간 <laughs> 영업적인 차원에서 어, 나의 약점을 알려주기보다는 대부분 잘한다로 일관할 때가 많거든요. 예, 그런데 객관적으로 여러분의 발음을 평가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예, 바로 보이스딕테이션. 자, 보이스 dictation은 안드로이드 폰과 그리고 아이폰 모두 제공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하는 법을 간단히 알려드리면 아이폰에서는 설정으로 가신 후에 그리고 일반으로 가시고 그리고 아래 보면 키보드가 있습니다. 그 키보드에 가서 받아쓰기 활성화를 하시면 그 메모장으로 가서 키패드를 누르고 거기에 마이크가 생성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그 마이크를 여러분이 누르시면 직접 말을 할 수 있고 그 인식률은 구십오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안드로이드 폰도 요즘에는 대부분 다 내장이 돼 있어서 S Memo, S Note 또는 노트 뭐 또는 메모장 이런 데로 가시면 생성이 되고요. 또 생성이 잘 안 되는 분들은 카카오톡에서도 키패드에 가시면 거기에 마이크가 있습니다. 예, 그 마이크를 누르시고 말을 해보면 이렇게 인식률이 좋습니다. 그러면 한글은 이렇게 인식률이 좋은데 왜 내가 하는 영어는 인식이 안 좋을까요? 무언가 발음에서 틀린 부분이 있기 때문이겠죠. 네, 그래서 이 기능을 적극 활용하셔서 말하기를 해보시면 어, 외국인이 절대 지치지 않고 하루 종일 여러분과 함께하고 내가 발음이 되지 않는 것은 또 사전을 통해 열심히 따라하고 하시다 보면 여러분의 발음이 굉장히 좋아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자, 시작과 함께 제가 포트나이트라는 광고를 가지고 한번 제가 제 목소리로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예, 커버를 해보았는데요. 예, 광고 모델이 말하는 거에 맞춰서 예, 소리 내는 것을 했고 예, 거기에 딱딱딱 그 입 싱크가 맞는다면 소리의 속도 문제는 없는 거죠. 예, 그리고 체크할 것이 바로 보이스 딕테이션입니다. 그래서 보이스 딕테이션을 하셔서 다 잡히게 나온다면 어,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는 발음 범주에 여러분의 발음이 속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자면 어떤 내가 하고 싶은 영어가 있어요. 그러면 그 영어를 따라하시되 그 속도 내에 따라하는 건 쉐도잉, 예, 바로 그 그림자처럼 따라하는 방법을 통해서 속도를 잡으시고요. 그리고 나서 내 발음이 정확한지를 확인할 때는 보이스 딕테이션으로 직접 체크해 보시면 속도도 맞고 그리고 내가 말하는 정확도가 예, 보이스 딕테이션에 그대로 반영이 된다면 여러분은 소리도 좋고 그리고 속도도 좋고 해서 그 각종 시험, 토익 스피킹이나 오픽 시험에서 여러분이 발음할 때 전혀 문제가 없는, 그리고 상위에 속하는, 왜냐하면 그 발음을 인식하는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발음적으로도 상위 오 퍼센트에 해당하기 때문에 뭐 오픽 같은 경우는 상위 오 퍼센트면 만점 등급이 나오는 발음이거든요. 그래서 소리가 만점 범주에 들어오는 상위 오 퍼센트, 그리고 기존 영상에서 알려드린 바대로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을 영어로 번역한 후에 그게 잘 되는지를 어, 자가로 셀프로 체크를 할 수가 있고, 예, 그것대로 하면 그 내 내용도 상위 오 퍼센트고 내 발음도 상위 오 퍼센트고 당연히 연습한 대로 여러분이 시험 때 하신다면 어, 기존에 여러분이 얼마나 영어를 하셨던 간에 관계없이 예, 상위권에 놓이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기적을 원하죠. 그런데 기적은 잘 일어나지 않죠. 그러니까 기적이라고 하겠죠. 그래서 if you want a miracle, be the miracle. 예, 진짜 기적을 원하시면 여러분 자체가 기적이 되셔야 합니다. 그러면 과정이 바뀌어야겠죠. 과정이 바뀌어야 결과가 바뀌겠죠. 어, 결과가 바뀌길 원하는데 과정이 바뀌지 않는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꿀팁을 활용하셔서 일단 여러분의 영어 발음이 기적이 일어나는 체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업데이트되는 영상을 가장 먼저 보기 원하신다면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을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That's it for today. Thank you for watching.